권은비 씨는 올인하셔서 올인하셔서
네. 야, 나
멋있다, 멋있어.
나 각목 하나 갖다줘요. 나 트렁크에 있는 각목 하나 갖고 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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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엎드려 뻗쳐.
얘 회초리 들어야겠다.
구백육십 개 내셔서
야, 엎드려 뻗쳐.
아니 근데 은비는 이거 게임을 모르는 것 같은데?
그게 아니고 얼굴 균형이
그래.
아니 이거
자기 걸 털려면 이렇게 해야지.
아, 그래 맞아, 그건 맞아.
천칠십 개고요. 세 분은 다 낸 게. 그리고 마지막 하하 씨 팀은요.
나는 거짓말이라 연계 털게 이번에. 만약에 쓰잖아? 그럼 나 다시는 무시.
오케이.
연계 쓸게, 연계.
오빠 믿을게요.
오빠.
이번에 믿어.
마지막 하하 씨 팀은요. 하하 씨 오십 개 내셨고요. 지호 씨 오십이 개 냈고요. 지호 씨 오십이 개 냈고요.
아이씨.
지호 씨 오십이 개 냈고요. 츠키 씨 육백사십삼 개 내셔서 츠키 씨 육백사십삼 개 내셔서 이 등이에요. 이거 일 등이에요.
야, 너 진짜 축하한다.
근데 웃긴 건 얘가 이제 제일 없어요.
지금 은비 몇 개야 그러면?
삼백 몇 개지.
어, 이제 많이 털었습니다.
양세찬 씨는 거의 지금 네 자릿수예요.
뭐? 네 자릿수?
사랑이다, 사랑이야.
야, 근데 진짜 이건 은비에 대한 사랑이다.
사랑이야, 이거 사랑 아니면 못해.
그래. 오케이.
야, 은비야, 네가.
얘 뭐야.
자, 저희 이렇게 해서 상위권과 하위권 말씀드릴게요. 이게 상위권은 저 네 명, 하위권은 저 다섯 명인 상황이고요.
아, 지금 하위권이네, 석삼형이.
나는 아하.
어허. 언제 그렇게 내려가셨어요?
아니, 나, 나 빼고 다 위에 있어.
자, 이제 마지막 라운드고요. 각자 상의하신 다음에 가서 내주시면 됩니다.
오케이.
저기 오십 개만 털어요. 그래요. 백 개 털고.
아, 근데 보니까 그래서
이백 개 좀 털게요.
그러니까.
아니, 어차피 일 등 하는 게 중요하잖아요. 네? 일 등 하는 게 중요하잖아요. 어차피 저긴 육백 개, 육백 개 털 거고.
네.
영악하게 해야 돼.
오케이. 자, 됐어요.
자, 여기에서 이제 마지막에 네가 상위권 안에서 나오려면 내가 너를 살려주려면 삼백 개 정도를 내면 돼. 삼백 개.
아니, 츠키야, 너 진짜 얘 얘기 들을 필요가 없다니까.
잘하면 츠키가 빠져나올 수가 있어.
간당간당 살 수 있을 것 같아.
너 승산 없다 다 담그지 않으면.
던지지 마, 던지지 마. 이렇게, 야.
응. 석진 오빠 이겨.
너
네가 하려면 석진 오빠를 이겨.
너 이렇게
아, 오빠 믿었었는데.
저 이제 아. 팀을 위해서 내겠습니다.
야, 몰래. 야, 웃기는 소리 하지 마. 그러니까 너는 넌 뭐, 어, 누구, 넌 뭐야? 넌 누구, 누구니? 넌 뭐?
제, 제 스파이요.
아, 나 진짜 얘는.
아, 금방 하고 왔네요.
왜냐면 우리 팀에서 일 등은 한 나오면.
그러니까요, 선생님. 저만이라도 좀 살.
그럼 얘, 얘를 일 등 줘, 그러면?
제 마지막 의견 들어보세요, 선생님. 저는 오늘 마지막 언제 또 나올지 모르니까 저한테 일 등을 주셔야지. 선생님들은 매일 나올 수 있잖아요.
너 그럼 약속해. 다시는 안 나온다.
너 SBS 금지야.
너 약속해.
근데 제가 어쩔 수 없이 sbs.
너 런닝맨에 다시는 안 나온다고.
너 스브스 금지.
제가 스브스 그 영시티 디제이여서 맨날 오긴 하거든요.
아, 라디오 알겠는데, 그러니까 여기는 오지 마. 근처에도 얼씬거리지 마. 그러면.
다, 나중에 나 보면은 그냥 뒤도 안 돌아오고 도망가.
선생님 동생은 보게 해주세요.
동생 우리 형이야.
<laughs>
너 말실수도 하고.
너, 너 체육관에서 나 보면 아는 척 하지 마. 인사하지 말고.
아는 척하지 말고 너 일 등 하고 가.